하나님의 말씀 하박국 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 하박국 이제 삼 장, 음, 전체가 이제 삼 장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일 장, 이 장에서 하나님께 이제 질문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있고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자 이제 하박국이 자기가 가진 그 의문, 세상에 어찌 이렇게 악이 횡행하며 악인이 형통하오니까 라는 그런 의문을 가졌던 거에 대한 하나님의 답을 듣고 난 다음에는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그 믿음 속에서 그렇게 믿음, 물은 거거든요. 더 아주 든든해진 거예요, 믿음이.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 이제 기도로 찬양을 올리는 것입니다. 이게 이런 하박국의 기도 이런 거 시기 온옷에 맞춘 하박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이렇게 이렇게처럼 이렇게 기도라 이렇게 하는 말은 사실 성경에 많이 나와요. 이미 대표적인 게 어디냐면 시편이죠. 그렇죠? 시편으로 이제 계속 나왔는데 그 사무엘하, 열왕기하, 이사야서, 요나서 이렇게 보면 다 기도가 다 나와요. 하나님께 드리는 게 인간이 하는 것이 기도와 찬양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인 동시에 또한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시기 온옷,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음악적 전문 용어로서 정확한 뜻은 우리가 지금 다 모릅니다. 오늘 이 삼 장에 나오는 우리가 이 전체 이야기, 기도 이야기 있잖아요. 이걸 보면 여기에 성경의 가장 오래된 노래, 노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 이게 다 여기 들어있어요. 거기에서 가져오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이라든가 신명기 삼십삼 장이라든가 시편 십팔 편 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오래된 노래고 그 다음에 잘 알려진 거예요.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가져온 거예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스라엘 민족에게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모세의 노래라는 게 있어요. 그것이 여기에 창세기 여기 이런 데 다 나옵니다. 출애굽기니 이런 데. 그 다음에 우리 사사기니 뭐 이런 데 봐도 드보라의 노래도 있어요. 다윗의 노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사실은 여러분 시편에도 다윗의 노래 참 많이 나오죠. 이 하나님의 구원, 개입, 인간사에 개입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이런 것들을 묘사하는 그런 묘사들을 많이 그대로 원형해서 가져와서 적절하게 이렇게 배합해서 읽고 있어요. 주제가 뭐예요? 창조죠. 출애굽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런 능력.
이 전쟁의 신, 이 고대 왕국에서 생존은 결국 다 무력 충돌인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라고 그러는 것처럼 군대를 지휘하시는 지휘관이나 전쟁의 신으로 묘사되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 이야기들 여기 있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심판, 이것까지도 다 다루고 있는 것이 주제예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둘레를 둘러보면 현실이 답답하기가 짝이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조차 이렇게 하나님의 부정의와 하나님께서 보실 때 부패와 부정의와 타락이 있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눈을 돌려 이렇게 싹 보면 너무나도 세상에 악이 횡행하는 거예요. 의인들은 고통과 핍박, 때로는 어려운 수난을 겪어요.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얘기하면 믿는 자들이 믿는 자들이 어려움을 겪는다 이 말이에요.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세상에서 승승장구해 나가요. 권력자의 자리에 재물을 얻어서 큰 부자가 되는 자리에 사회적 지위에 높이 올라가고 이름이 나고 뭐 재능이 발휘되고 이런 거 하면 이런 거 하면 오히려 믿음이 신실한 사람들은 때로는 궁핍함도 겪기도 하고 건강도 잃고 자연적 재해 속에서 가난 속에서 뿐만 아니라 재앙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인간관계에서 큰 어려움으로 어? 압박과 핍박을 받기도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만사에서 주께서 형통케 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쪽 저쪽으로 다 형통하는 땅의 말이에요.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제 하나님의 답을 듣고 나서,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나서 이제 온 세상이 그분 앞에 잠잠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장 이십 절에 뭐라고 그래요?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야기할 게 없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이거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게 돼요? 창조에서 시작되어서 지금 쭉 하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가서 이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재창조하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제가 쉽게 말씀드려 볼게요. 내가 이제 집을 짓습니다. 집을 짓는데 아이고 왜 저 철근이 튀어나왔어? 지붕 색깔은 왜 저래? 어, 여긴 시멘트가 콩콩 이러네. 그리고 여기 왜 이렇게 지저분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맞냐 이 말이에요. 과정 중에 있는 집을 보고서 철근도 안 잘라냈어요. 시멘트 바닥은 왜 이렇게 부서져 있어요? 벽은 왜 이렇게 시멘트로 칙칙해요? 어? 유리창 여기 없고 뻥 뚫려 있어요. 빗물은 왜 이렇게 들이칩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참 우스운 거잖아요. 집이 다 져지고 난 다음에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종말의 심판을 향해서 가는 과정 중이세요. 아직도 일하고 계신다고, 우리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지금 어떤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종말의 심판이 이루어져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온전하게 하나님의 세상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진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 즉 하늘나라가 이 세상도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바뀌어가고 있는 중입니까? 바뀌어가고 있는 중이라면 세상에 왜 악이 있으며 악인이 형통하며 의인은 핍박을 받으며 얘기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주, 그 섭리, 주권 아래에서 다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박국이 잠잠하라 이렇게 하고 하나님을 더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큰 믿음의 자리로 엄청나게 점프해서 올라가서 견고한 믿음의 자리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기 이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나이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훨씬 더 맞는 거예요. 놀랐나, 놀랐다라고 하는 것은 예, 거의, 거의 다 모든 영어, 거의 대부분의 영어 성경, 영어 성경 거의 있죠. 이거는 두려워하고 경외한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그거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듣고 나서는 하나님 경외하나이다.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나이다. 그 능력이 전지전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라고, 이 수년 내라고 번역된 것도 사실 우리 시대에, 우리 시대에, 이 하박국 시대, 자기가, 우리도 어떻게 해요? 초대 기독교 교인들이 마라난타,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그때 당대 예수님이 다시 오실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시대에 이렇게 해서 새 번역이나 공동번역 그렇게 해놨죠. 영어 성경도 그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 그 다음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한 것은 우리 시대에 이런 하나님 일이 이제 일어나게 하옵소서, 실현되게 하옵소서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뭐예요? 종말의 마지막 심판, 악에 대한 심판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 심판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복음을 기준으로 해서 심판을 하신다고 했어요. 믿는 자는 영생이요, 믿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되죠? 멸망으로 지옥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딱 두 가지로 이렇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바로 실천하지 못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기준으로 해서 믿음의 형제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지 못한 것, 하나님이 엄위하게 심판하시면 우리 다 죽어요. 그래서 하박국이 뭐라고 해요? 하나님, 법대로 하지 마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 법은 이렇지만은 내가 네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마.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창조주는. 그게 뭐예요? 권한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법대로 하면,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하면 우리는 다 죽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긍휼 잊지 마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와 은혜를 우리를 베풀어 주시고 덮어 주시옵소서. 구원하여 달라는 얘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칠 절까지 보고자 했지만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 서원을 보고 이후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임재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도 기니까 그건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